우와, 재영이 끝내준다.
와, 우와, 우와, 진짜 배 터지네
와. 우와.
재영이 여기 올라가.
우리 재영이.
<laughs> 우와, 저기 저기 뭐야, 쇼.
와.
우와, 재영이 좋겠네.
그 대신 내가 꺼내놨어.
어,
어휴.
우와.
사진부터 찍자.
어,
사진 전,
사진부터 찍어야겠네.
와,
전체 사진을 먼저 찍어야 되겠다.
와.
응.
와.
와.
응.
재영아 치즈.
사진부터 찍어.
<laughs> 아유, 진짜.
치즈.
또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재영아 이제 세 살 이렇게 해야지.
우와.
세 살.
재영아 이렇게 해야지.
엄마 아빠 사진부터 찍어.
이렇게 세 살.
엄마 아빠 부터.
어, 잠깐 잠깐.
아니야, 이건 아니야.
하나, 둘,
둘, 셋.
둘, 셋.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또 할머니,
이야.
오케이.
할머니.
세, 세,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세 살 이렇게.
계속 그러고 있어야 돼, 재영아.
응.
찌
다시, 다시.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여기.
여기, 어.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에, 아유,
하나, 둘, 셋.
또 할머니,
웃어주기도 하겠다.
오케이.
할아버지.
하라는 거.
배 터지는 게 어딘 거야?
자,
다
아,
다 같이 다 같이 들어가세요.
단체 사진. 단체 사진을 다 찍. 시.
아 무슨 반주 하려놓고서 시작이야. <laughs>
엄마, 반주하지 마.
어?
반대로, 반대.
어, 뭐 노래 불러.
반대는 다 재영이 사진이야.
잠깐만.
해피 됐어요.
아니야.
됐어.
아니, 됐어요.
이게 앞으로 쓰는 거지. 이게 앞으로 쓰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라니까.
아, 좀 가만히.
아니, 지금 지대로 해놨는데 왜.
상관없네.
그냥 놔둬요.
응.
할머니가 하게.
자.
어.
음.
재영아 이제 노래 크게 부르자.
자, 생일 축하합니다. 시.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Daniel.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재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제일 부르세요.
헤이, 부르세요.
자, 재영이 불어요. 후 불어.
아이고.
하나, 하나씩 하나씩 불어.
지금 뜨겁겠다.
어, 또.
또 불어.
또, 또, 닦고, 닦고.
또 불어. 닦어.
후.
아니,
어이, 여기
아, 저,
후 불어.
열로 가야지.
저기 모자 좀 잡아줘.
후 불어. 어.
그렇지.
오.
후 불어.
마지막.
후, 후.
그게 웃어.
오.
와!
잘했어요.
아유, 잘했네.
자, 기도하자. 자, 기도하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재영이 세돌 생일 맞이했어요. 하나님께서 엄마 아빠 또 할머니 할아버지, 삼촌 모든 또 한국에 계신 또 할아버지, 할머니, 또 증조 할머니 다 사랑해 주셔서 또 온 가족들 사랑해 주셔서 또 우리 재영이가 이만큼 잘 컸어요. 예수님처럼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우리 재영이 되고 또 하나님의 귀한 일꾼 되도록 도와주세요. 앞으로 또 사랑이도 태어나는데 동생도 사랑해 주시고 또 언제나 아, 재영이가 씩씩한 아, 오빠가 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 기뻐하는 우리 재영이 되게 축복해 주세요. 우리 모두 또 이렇게 맛있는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축하해요.
언제 구가, 언제 구경 가?
칠월 이일.
이번 주일날도 하나 보던데?
와, 이거로 재영이 연습해야 돼.
오, 야구 연습해야지.
던질 생각 재영이? 던져봐.
오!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재영이 투수해야 되겠네.
오! 수수하면 다 망했는데? <laughs> 다 안 다치겠는데?
<laughs> 으, 쳐봐.
재영이 이제 망, 방망이 들고 할머니 봐.
할머니 봐봐.
하나, 여기 봐. 쳐봐, 공. 자, 공 치세요. 자, 하나, 둘, 셋, 쳐. 쭉 휘둘러. 예, 잘했어요.
재영이 밥 먹어 이제.
이제 재영이 밥 먹자. 미역국 먹어야 이제 세 살 되는 거야.
그래서
재영이 없네.
자기는 모르는 거라 그랬다는데 자기 모르긴 왜 몰라. 주사 맞는 놈.
재영이 어디 갔나?
그게 이제 전래가 되기가 쉬우니까 잘하긴 하는데 다시는 안 그랬다고 그러는데도 안 된다는
양파?
그러게.
거야. 어, 진짜 멋있는 케이크 왔네. 토마스 케이크.
어, 먹어?
토마스 케이크라고 상표 이름인가?
옆에서 욕하다가.
<clears throat>
왜 엘에이를 응원하냐고?
어, 그거 지금 큰일 났어
어,
어, 저기 저
자리 보니까.
그렇지.
자리가 우리가 그러니까
음, 홈, 홈 응원하는 데서 지금 어웨이를 응원하는 그냥 가만히 조용히 응원했어요.
이렇게 보니까 누구냐고도 안 나.
아이고 이뻐요.
응.
그렇게 이뻐 죽겠어. 아이고 숨 쉬는 거는.
필리스가 밥 먹네. 케이크 먹네. <laughs>
<laughs>
재영아, 누가 멋진 자동차 사줬어? 응?
사모님.
했어 아까.
엄마는 그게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이거 이것 이것도 넣어봐.
그래, 해봐. 와, 재영아, 재밌겠다. 어디 봐봐. 할머니 좀 보여줘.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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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야, 막, 막
바퀴가 저렇게 돌아가?
우와!
보내.
이야, oh my God.
이야.
오, 무서워, 무서워.
불러, 불러.
제형아.
뒤로 뒤로 해봐, 뒤로.
조용히 앞으로 오라고 해봐.
제형아, 저거 누가 사주셨어요? 어?
오, 멋있네.
우와.
야, 여기도 지나가.
<laughs>